창세기 1장 한 번쯤은 다 읽어보셨죠? 창세기 1장에 용이 나오는 거 알고 계십니까? 놀랍게도 가톨릭 성경에는 창세기 1장에 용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가톨릭 성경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큰 용들과 물에서 우글거리며 움직이는 온갖 생물들을 제 종류대로 또 날아다니는 온갖 새들을 제 종류대로 창조하셨다. 용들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2M 성서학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21절에 있는 다양한 번역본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떻게 이것을 이해하면 좋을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창세기 1장 21절에 가톨릭 성경에는 용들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개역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져 있었나요? 오른쪽 아래가 개역 성경인데요. 큰 바다 짐승들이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성경을 세밀하게 읽으시는 분들은 물음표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물고기라고 표현하지 않고 바다짐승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뭐지 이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오른쪽 위는 새 번역인데요. 새 번역도 바다짐승들. 여기는 왼쪽 위는 공동번역 개정판인데요. 물고기라고 했네요. 우리말 성경은 큰 바다 생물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공동번역만 물고기라고 하고 나머지는 그냥 바다 짐승들, 생물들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떤 점에서는 공동번역이 가장 의역을 했다고 할 수 있겠죠. 예, 물고기가 아니라 짐승들은 좀 다른 표현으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런데 흥미롭게도 가톨릭 성경에서는 이거를 용들로 번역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히브리어 원문을 살펴봐야겠죠. 창세기 1장 21절의 히브리어 성경인데요. 여기부터가 1장 21절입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ויברא אלוהים את התנינים הגדולים ואת כל נפש החיה הרמשת אשר שרצו המים למיניהם ואת כל עוף כנף למיניהו וירא אלוהים כי טוב. 길었는데요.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아트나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전반절을 끊어버릴 수가 있어요. 자, 전반절의 내용입니다. ויברא אלוהים את התנינים הגדולים. 자, 동사는 지금 여기에 나오고 있죠. ויברא 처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엘로힘은 여기 지금 엘로힘인데요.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 ויברא ברא라는 동사에서 나왔죠. 창세기 1장에 주로 집중적으로 쓰이는 동사인데요. 이 ברא가 바로 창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바브 연속 미완료죠. 바익톨이거든요. 그래서 창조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완료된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를 이미 하셨어요. 자, 그런데 무엇을 창조하셨느냐? 자, 여기서 여러분이 잘 모르셔도 제가 딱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생긴 애가 있죠. את, 요게 뭐뭐 을를, 목적격을 나타내는 우리말로 말하면 조사 같은 거예요. את, 여기도 את가 있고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여기도 את가 있죠. 그러니까 1장 21절에 하나님이 총 3개를 만드신 겁니다. 세 종류를 지금 만드신 거예요. 21절에서 첫 번째 만드신 게 뭐냐 하면 하타닌님 학계돌림. 자, 요거는 하는 정관사니까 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꼬리에 히렉 요드멤, 지금 여기 요드가 없는 불완전성법 형태이긴 굉장히 독특한 형태이긴 하지만 이 꼬리는 결국에는 남성 복수를 나타내는 표지예요. 그러니까 뭐뭐들이 되는 거죠. 그럼 어근이 요거가 남은 거예요. 어근이. 자, 요게 바로 탄닌이라는 겁니다. 여기다 써놨는데요. 탄닌, 요게 바로 원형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드셨느냐? 그 탄닌들을 만드셨어요. 근데 그 탄닌이 어떤 상태냐 하면요. 학계돌림, 큰, 아주 큰이에요. 그레이트. 큰 탄닌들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 탄닌이 뭐냐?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뒤에는요. ואת כל נפש, 어떤 생명을 만드셨는데 어떤 생명이냐 하면 החיה, 살아있는 생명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살아있느냐? רמשת, 기어다니는 것들, אשר שרצו המים, 바다, 그것들이 바닷속을 다니는 살아있는 생물들입니다. למיניהם, 그것들의 종류대로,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ואת כל עוף כנף למינהו. 자, 날개가 달린 새, 모든 새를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그렇게 세 가지를 만드셨더니 וירא אלוהים כי טוב, 하나님이 보셨다. כי טוב, 참으로 좋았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 종류를 창조하셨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탄닌이 뭐냐? 이 탄닌은 기본 의미는 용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카톨릭 성경이 이 탄닌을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직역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큰 용들을 만드셨어요. 이 용은 어떤 용이냐 하면요. 바다에 사는 뱀 혹은 바다에 사는 용입니다. 쉽게 말하면 바다 괴물 같은 거예요. 이 탄닌은 이제 창세기만 공부하면 조금 쉽지가 않은데 당시 창세기가 기록된 어떤 문화적 배경인 고대 근동 세계에서 봤을 때 이 탄닌은 성경에만 나오는 건 아니고요. 바알 신화, 그러니까 가나안 지역에 있는 신화나 바벨론 신화에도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바다에 사는 용입니다. 그래서 설명하려면 너무 이제 얘기가 길어질 것 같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용들을 지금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요. 이 탄닌이 또 어디 나오느냐? 구약 성경의 시편의 74편에 나옵니다.
74편에도 탄닌이 나오는데요. 자, 개역성경에는 시편 74편에 보면 13절인데요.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다. 그래서 시편 74편에는 탄닌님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히브리어 단어를 시편에는 용들이라고 번역했지만 창세기는 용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바다짐승으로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 번역의 일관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카톨릭 성경이 용들로 번역한 것은 원문을 잘 살린 번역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말 나온 김에 시편 74편 본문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13절이었는데요. אתה פוררת בעוזך ים. 당신은 나눠버리셨어요. 찢으셨어요. 당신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찢으셨어요. 바다를 나눴다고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출애굽을 생각하시겠지만 이거는 창세기 1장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후반절입니다. שיברת ראשי תנינים על המים. 여기 나오죠. שיברת. 발음도 되게 강력한데 당신은 깨뜨리셨다는 거예요. 박살냈다는 거예요. 뭐를? ראשי התנינים. 자, ראש가 뭐냐? 머리죠, 머리. 체레요드는 남성 복수형계형. 탄닌님, 탄닌님의 용들의 대갈통을 שיברת, 박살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편 74편은 용들의 머리를 하나님이 박살내셨다는 이야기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창세기보다 조금 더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 바로 뒤에 על המים이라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알은 뭐뭐 위에라는 뜻이고요. מים은 바다거든요. 물, 바다. 그런데 이 용이 어떻게 돼 있냐면 용이 물 위에 용들의 머리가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이 어떤 바다 짐승인데 머리만 이렇게 빼꼼 내놓는 어떤 그런 상황인 거죠. 만약에 그림을 그려본다면 이렇게 바다가 있으면은 여기에 이렇게 용의 머리가 있어가지고 여러 용들의 머리가 있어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박살내셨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용들, 탄닌은 시편에서도 용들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용들의 머리들이 많은데 머리가 도대체 몇 개였을까요? 아마도 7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알 신화에 이제 비슷한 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를 사전을 통해서도 한번 확인할 수 있는데, 오늘 13절에 이제 사전을 보면은 탄닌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탄닌에 체크를 하고 확장을 누르고 원형을 누르면 탄닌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좀 확대해 볼게요. 첫 번째 나온 뜻이 뭐냐 하면요. 예, B에 보면요. Sea monster, 바다 괴물, sea dragon, 바다에 사는 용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은 바다에 사는 용, 혼돈의 세력이거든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다른 본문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지만 창세기는 그렇게 보지 않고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에 불과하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엄청난 이야기를 창세기 1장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장 최근에 번역된 새한글 성경이 이걸 어떻게 번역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창세기 1장 21절의 새한글 성경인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큰 바다 괴물들과 탄닌을 바다 괴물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아주 올바르게 번역했다고 할 수 있겠죠. 지금까지 한글 성경들이 다 이거를 바다 짐승, 그냥 물고기식으로 표현했다면 새한글 성경은 용까지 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런 의미를 살릴 수 있는 바다 괴물들이라고 번역함으로 인해서 최근에 번역된 한글 성경 중에 굉장히 잘 번역한 성경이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